약무호남 시무국가. 충무공의 난중일기에는 약무호남 시무국가라는 기록이 있다. 이에 대해서 호남 없이는 나라도 없다라고 풀이하는 경우를 볼 수 있으나 이는 잘못된 풀이이며 이에 대한 바른 해석은 만일 호남을 무시하면 이는 나라를 무시하는 것이다이다. 이를 말하기 위해서 전제된 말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호남 국가지보장이며 즉 호남은 나라가 지켜야 할 보루다라는 뜻이다. 따라서 두 문장을 연결하여 해석하면 호남은 나라가 지켜야 할 보루다. 만일 호남을 무시하면 이는 나라를 무시하는 것이다. 라는 말이다. 이는 당시 경상지역의 우수사인 원균에게 기대할 것이 없는 상황에서 호남까지 왜구에게 유린당하고 나면 나라의 운명이 끝나게 된다는 뜻이지 호남이 곧 나라라는 말이 아니다. 그리고 이순신이 명량해전에 임하면서 군사들에게 한 말인 필사즉생 필생즉사는 죽고자 하면 살 것이요 살고자 하면 죽을 것이다. 즉 욕사즉생 욕생즉사라는 말이 아니고 오로지 목숨을 걸어야 살 것이니 오로지 살려면 목숨을 걸어야 한다라는 말이다. 또 충무공이 노량해전에서 적탄에 맞아 쓰러지면서 부축하던 아들과 조카에게 전장이 중요하니 나의 죽음을 알리지 말라고 한 말은 충무공이 아군의 사기가 저하될 것을 우려하여 아군의 병사들에게 자신의 죽음을 알리지 말라고 한 것이지 적에게 자신의 죽음을 알리지 말라는 말이 아니다. 그럼에도 이에 대해 나의 죽음을 적에게 알리지 말라는 뜻으로 이해하면 이는 충무공을 바보로 아는 것이다. 성웅 이순신이 어리석은 바보가 아닌 바에야 어찌 아들과 조카에게 자신의 죽음을 적에게 알리지 말라고 유치찬란한 당부를 할 것이며 아들과 조카 또한 적의 세작이 아닌 바에야 어찌 전쟁 영웅의 죽음을 외적에게 알리겠는가.